안녕하세요, 주방백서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이쪽 보시면은 소스통 거치대예요. 제작품이고요. 자, 위쪽 보시면은 지금 이게 1200 간택기입니다. 높이는 800이고요. 지금 제작해서 이렇게 걸어놨어요. 자, 위에 여기 걸려있는 부분 있고요. 그 다음 밑으로 처지지 않게 아래쪽에 프레임 되어 있고요. 자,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매우 단단하죠. 그래서 지금 몇 개냐, 지금 둘, 넷, 여섯, 한 7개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한 10개 정도 걸 수 있게 됐어요 지금. 그리고 900, 1200, 1500, 1800 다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쪽에 약간 디귿자 형태로 해가지고 옆에랑 뒤쪽은 조금 더 높아요. 앞쪽은 딱 이 봉 사이즈에 맞춰서 걸리지 않게 살짝 한 2cm 정도 지금 맞춰놓은 거고요. 그래서 지금 조리할 수 있게, 조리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지금 만들어 놨어요. 아주 유용합니다. 자, 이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카톡 아이디에 전화번호 나와 있어요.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영상 끝!